아, 이렇게. 아하, 불멍을 때려요. 왜 웃더라고? 차돌아 시골 가자. 조직배양묘를 키우던 비닐하우스인데 한번 들어가 봐요. 이렇게 봐요. 오호, 엄청 따뜻하네. 얘네들은 여기서 꽃도 피었네. 봐요. 그렇죠? 어, 여기서 이제 고구마가 조직배양묘로 이제 크는 애들인데, 일월 여기도 한번 또 갈아엎고 또 하시, 하겠죠. 이게 땅을. 예. 고구마 키우기 좋은 환경이에요. 어? 야, 가자, 가자. 일로와. 얘네들 막 떨어다녀가지고 큰일 났네. 콩, 일로와. 콩! 예, 고구마 저장 창고예요. 위에 자 이렇게 밑으로 파서 만들어 놓은 건데, 어떻게 돼 있나? 아, 이거 문도 이중, 이중문이에요. 이렇게. 이중문이라, 아, 음에. 여기 온도가 지금 봐요. 십삼 도. 오늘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간대, 새벽에. 지금 십삼 도. 봤죠? 일라이트 고구마. 자, 고구마 몇 박스 이게 이제 저걸로 모종으로 쓸 건가 보다. 여기는 막 고구마도 있고, 원래 고추도 파, 고추 이렇게 대파, 대파도 이렇게 자 그거 있죠?
이 꽃이 다 났네. 보통 파꽃은 둥그스름하게 이쁜데 네.
쪽파, 대파.
얘는 이 자체를 그냥 심습니다.
저쪽 대파는 다 면 늦가을에 씨를 뿌린 건데, 예, 이게 시금치 아니에요?
땅에.
시금치? 시금치. 시금치가 이렇게 쭉 크고 있어요. 이놈들이 암컷인데, 에이구 이놈들아, 그게 차돌아씨가 그렇게 좋냐? 맹? 어, 오줌 싸네 이놈 자식. 나는 뭐, 뭐하나 그랬어요. 둘 다 오줌을 똑같이 싼 거야. 야, 이것도 희한하네. 두부, 콩도 줘봐. 콩도 이거 오줌 쌌어. 둘이 동시에 오줌을 싸냐? 너희들이 그래 쌍둥이인가 보다. 어? 저, 저렇게 해놓으니까 이제 또 이렇게 다 똥 놓고 오줌 싸고 저걸 감추는 거예요. 이렇게 감춰. 봐봐요. 막 감춰. 감춰. 빨리 감춰. 제대로 감췄어? 그래, 알았어. 아유. 오줌똥 쌀 때는 이런 데 싸면 안 돼? 알았지? 이거 우리가 먹는 건데. 선별 작업을 여기서 고구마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선별 작업 하는데요. 아니, 이놈 자식 이게 벌써 와서 있네. 자, 문을 열어보니, 예, 농기구가 이렇게 몇 대가 있는 거예요 도대체. 여기만 네 대가 있네 벌써. 네 대 있고, 어, 여기는 십사 점 일 도. 여기다 문 열어보면 여기도 고구마가 이렇게, 예, 있네. 이 일라이트 고구마 정말 맛있어요. 자, 문 닫고 너 일로 와. 이제 집에 가자. 야, 어? 콩두부 가자. 콩두부 가 빨리. 예, 눈이 아직 안 녹았어요. 좀 빨리 와. 네, 콘티박스하고 뭐 밑에 까는 거. <laughs>
이렇게 헌팅박스를 하고 얘는
형님은 고구마 농사가 대농이라 트랙타로 줄기를 자르고 트랙타로 또 내 흙을 파서 고구마를 캐네요. 여기 우리 애들은 뭐하고 있냐? 어? 이렇게. 아하, 하품이라 하고 이놈 자식들. 어? 아니, 밥 먹다가 나 마르고 다 떨어졌네. 아, 저 자식은. 그래 그래. 이거 일단 이거 쳐놔야 돼요. 이게 공기도. 아, 그래. 공기도 좀 나가게. 활활 타오라. 불멍을 때려요. 아니, 아니, 하여튼 우리 우리 병도 동생 오랜만에 병도, 병도 동생.
어, 반갑습니다.
아, <laughs> 승희 동생.
아,
아, 이거 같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화영님네 집에서 오늘 먹고 자고 아침 먹고 이렇게 일찍 가는 걸로. 자, 바로 이렇게 요거까지 딱 구워서 고구마도 여기서 구워서 이렇게.
승희 동생하고
시골은 이런 맛이 있어서 좋아요. 이게 막 자글자글자글자글 자글자글 아주 좋아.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자주 뒤집어서 맛이 좋.
고구마를 자리 잡아줘. 어, 얹어놓으면 자, 화영 형님 집에 그냥 구워서 다 갖고 온 거 가지고 이렇게. 음, 안주 많다, 그지? 음, 아, 잼 한번 하자고.
아, 술 진짜 오랜만이네요.
어, 아, 오랜만이네. 화이팅! <laughs> 으아, 차가운 게 시원하네.
아,
아, 좋아, 좋아. 이거 먹어봐.
뭐, 아,
꼬시래기, 이거 꼬시래기. 요거 맛있어요. 음, 음,
음. 고기가 숯불에 구워가지고 맛있게 구워졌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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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좋아. 응? 일단 나한테 있을 때도 좀 해줘라 이랬는데. 응? <laughs> 자, 우리 호프들하고. 야, 오늘 참 좋다.
다 익었네요.
응? 다 익었어. 그럼. 좋아. 아니, 맛있지? 형? 형수님 음식 괜찮지? 응?
예.
음. 수리 엉겅퀴 된장국.
아유, 이게.
엄청 맛있어. <laughs> 승희 엄청 잘 먹네, 우리 호프. 자, 병도 동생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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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거워, 뜨거라, 아, 뜨거라.
어우, 뜨거라. 어, 뜨거라.
아, 뜨거라. 아, 뜨거라. 야, 이게 고구마가 역시.
어우, 뜨거라.
예, 우리 화영님의 고구마가 대단한 고구마예요.
어우, 어우, 뜨거라.
어, 뜨거라, 어, 뜨거라.
색깔이, 색깔 틀리네요?
봐요, 색깔이. 어? 그건 색깔이 틀리네. 이거는 저건가 보다.
물고구마고 이건 밤고구마고.
응?
어, 맛있어요, 맛있어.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오호, good. 오진아, 뭐 잡아? 왜 코를 막 거기다 박고 계속, 응? 뚫어보고 막 그러냐?
자, 오진이랑 산책을 많이 하고 있어요. 하루에 두 번씩 오진이 산책을 도와주고 있는 차돌이, 오진이와 차돌이가 되겠습니다. 음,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
차돌아 시골 가자.